무당 앞에 선 사람들, 간절히 소원을 빌고 큰 돈을 내며 굿을 합니다. 그 모습은 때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성도들보다 더 진지해 보입니다. 굿 한 번에 수백만 원을 지불하면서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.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보며 미신에 빠졌다고 말합니다. 그렇다면 신앙과 미신의 차이는 무엇입니까? 미신은 내가 가진 것으로 신을 달래고 어르고 결국 내 뜻을 이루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정작 자신은 변하지 않습니다. 내가 신을 움직이려는 것, 그것이 바로 미신입니다. 반면 참된 신앙은 어떨까요? 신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뀌는 것. 하나님 앞에 설 때 내 생각이, 내 성품이, 내 인격이, 내 삶이 날마다 변해가는 것. 교회에 앉아있다 해도 내가 하나님을 조종하려 한다면 그것이 바로 미신입니다. 하지만 날마다 그분의 말씀에 내 마음이 깨어지고 내 삶이 새로워진다면 당신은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. 당신의 믿음은 미신입니까? 신앙입니까?